2020년도 3월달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에 우리 25번에 대한 도표 문제를 한번 살펴볼 건데, 도표 문제는 뭐 편안하게 풀 수 있는 문제잖아요. 그리고 내용 일치 불일치의 한 유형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근데 얘는 먼저 그림에 대한 도표를 먼저 보시고 나서 문제를 풀 때 5번 보기부터 바로 해석을 해서 하나하나씩 역순으로 대조를 해보시는 게 그게 조금 더 문제의 답을 찾는데 빠르게 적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상세하게 읽어보도록 할게요. The most spoken languages입니다. 가장 많이 사용되는 그런 언어들이죠. Worldwide, 전 세계적으로 2015년도에 자, spoken 말되어지는 언어들이에요. 그러면서 English, Chinese, 힌디어, 그다음에 Spanish, 스페인어, 프랑스어, 자, 이런 것들이 쭉 등장을 했고요. 표에 보니까 total speakers라는 말을 써가지고요. Total speaker라고 하는 건 native speaker하고 non-native speaker를 합친 말인데 native speaker는 원어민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비원어민을 가리키는 거겠죠. 그래서 원어민 또 말하는 사람들까지 나와 있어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밑에 처음에 1번 시작하기 전까지 나오는 문장 있잖아요. 여기 앞쪽에 나오는 문장은 위에는 표에 대한 항상 설명이에요. 그러니까 뭐 읽어보지 않아도 표를 그림으로 이해를 했다면 빠르게 그냥 건너뛰시면 될 내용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한번 살펴볼게요. The above graph, 위에 있는 그래프는 보여주고 있는데요. The numbers, 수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의 수냐? Total speakers, 전체 그런 말 사용하는 사람들, native speakers, 원어민들 of the five most spoken languages worldwide in 2015. 2015년도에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다섯 개의 가장 많이 말되는 언어들, 이것들 중에서 그렇게 원어민과 또 전체 말 사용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의 수를 나타내고 있답니다. 그리고 1번부터 보는데 답은 뒤쪽에 있을 거예요. 그렇죠? 네. 이유는 아실 겁니다. 자, English 영어는요. The most spoken language worldwide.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언어입니다. 그리고 뒤에 보니까요. 1,500 million total speakers라고 했으니까 이때 1,500 million, million이 100만이니까 1000만, 억, 10억, 네, 15억 인구 되는 거죠. 15억 명 되는 거죠. 됐고요. 위에는 표랑 하나씩 맞춰보시면 됩니다. 제일 위에 있는 표에서. 그 다음에 Chinese, 중국은요, 이 second, 두 번째입니다. On the list, 그 목록에서요. 그 다음 몇 명을 가지고 있냐면 이번에는 11억 명이죠. 네, 11억 명의 그런 전체 speakers. 그래서 전체 total speaker를 보셔야 됩니다. 저 위쪽에 있던 약간 좀 색깔이 좀 짙은 부분. 그러니 딱 맞고요. 그 다음에 in terms of라는 표현 하나 또 좀 체크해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In terms of는 뭐뭐의 측면에서 라는 뜻이죠. 어떤 측면에서, 어떤 면에서, the number, 수라는 면에서. The number는 수예요. 근데 우리 a number of는 많은이었죠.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였습니다.
그런 다음에 뒤쪽을 보니까 native speakers니까 네, 원어민들의 수 측면에서. 하지만 자, 이번에 이제 원어민 쪽으로 밑에 약간 좀 흐리게 남아있는 부분 보셔야 되겠죠. 하지만 중국어는요, the most spoken language worldwide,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어지는 언어랍니다. 자, 위에 보니까 네, 982명이 딱 사용되고 있는 거, 982라고 써 있으니까 982명이 아니라 네, 뭐 9억 8천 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뒤쪽에 콤마 찍고 followed by라고 했는데 그 다음에 힌디어가 뒤따르고 있다라는 거죠. 네, 힌디어를 딱 보니까 또 힌디어가 바로 그 뒤에 네, 460이라고 딱 나와 있으니까. 자, 이것도 맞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 갑니다. The number, 또 뭐의 수죠. Native speakers of English라고 했습니다. 영어의 그런 원어민들의 수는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자, 얘는 is smaller than, 더 적습니다. That 뭐보다? Spanish, 스페인어를 사용하는 사람의 그 수보다라고 할 때 the number를 대신 받는 말이 that입니다. 됐죠? 그래서 스페인어에 대해서 사용하는 그 수, 이거보다 더 작다라고 했으니까 위에 있는 표를 또 보시면요. 일단 지금 이제 영어를 사용하는 원어민을 보셔야 됩니다. 영어를 사용하는 원어민은 네, 375였는데 스페인어가 330 됐죠? 그러면 다시 또 가서 보면 스페인어를 사용하는 사람보다 더 적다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더 많다 정도로 보면 되니까요. 뭐 more라든지 네, 또는 더 크다라는 말로 뭐 bigger라든지 이렇게 써야 되겠죠. 답은 4번으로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5번은요. 자, 프랑스어는요. is the least. least는 little에 대한 최상급으로 가장 적다라는 말이죠. little, little에 대한 최상급입니다. 가장 적게 말되는 언어입니다. Among the five, 다섯 개 중에서요. 한 번 더 체크합시다. In terms of. 뭐뭐의 측면에서, 수의 측면에서, 어떤 수인데? Native speaker의 수의 측면에서 다섯 개 중에서, 그 다섯 개 언어들 중에서 가장 적게 말되는 언어이다 라는 걸로 25번 문제는 뭐 가볍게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제 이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